다시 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마이크가 안 들어가.
근데 이게 그냥 하면 되나?
예, 예.
오케이.
다시 처음부터 마이크 문제가 있어서 다시 한다고 하고 해주세요.
아, 아, 아. 들리나요?
네.
아, 마이크 문제가 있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새 우한, 우한이나 폐렴 독감으로 이제 바깥 출입을 뭐 자제하시는 분들도 많고, 온라인 쇼핑이 워낙 어, 발전하다 보니까 어, 쇼핑을 백화점에 직접 나가는 거를 귀찮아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래서 롯데백화점 어, 엘롯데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라이브온을 준비를 했습니다. 라이브온은 집안에서 편안하게 어, 소파에 누워서 핸드폰으로 저희가 이제 롯데백화점 구석구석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쇼핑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한 어, 사이트인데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 롯데백화점 인천 터미널점에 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커스텀멜로라는 남성 브랜드 샵에 와 있습니다. 저는 어, 패션 인플루언서 우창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실 그 커스텀멜로는 제가 이십 대 때부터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 그런 어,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생각에는 굉장히 캐주얼하고 심플한데 브랜드의 그 디테일이 살아있는 어, 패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저의 이십 대의 그런 심장을 굉장히 자극했고, 당시엔 조금 비싸서 어, 많이 구매를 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운이 좋게도 저를 초청해 주셔가지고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롯데백화점 인천 터미널점에서 어, 커스텀멜로 브랜드, 저희가 픽한 브랜드 패션 아이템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는 어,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인데요. 보시면 약간 네이비 톤이 나는 니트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사실 그냥 심플한 기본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커스텀 멜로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뒤쪽에 살짝 보시면 스티치가 박혀 있어요. 굉장히 작은, 맞죠?
네. 네, 굉장히 뭐 미묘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도 있긴 한데 이런 스티치로 인해서 이 니트를 착용했을 때 베이직하면서도 뒤를 돌면 약간의 엣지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커스텀멜로우 로고가 박혀있는 상품이고요. 네. 제 생각에는 이런 니트는 사실 뭐 아우터를 걸치기보다 요즘 뭐 봄 이런 계절에 가볍게 하나 걸치고 밑에 뭐 이런, 이런 기본 베이직 청바지를 같이 믹스 매치 하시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운동화는 하얀색 스니커즈를 신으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겉으로 보기에는 기본템이지만 조금은 엣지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첫 번째 니트를 소개해 드렸고요. 이 니트가 원래는 십칠만 구천 원 가격인데 이번 할인을 통해서 팔만 팔천 원까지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라이브를 시청하는 중에 어, 칠에서 구 퍼센트 쿠폰이 발생이 되는데 그 쿠폰을 적용하시면 거의 한 팔만 원 정도로 요 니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게 첫 번째 아이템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제가 왔을 때부터 개인적으로 이제 탐을 냈던 라이너 후드 점퍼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소매나 디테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 소매 부분에 이런 똑딱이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똑딱이를 했을 때, 어, 자연스럽게 이제 줄이 생기잖아요. 줄이 생기면서 기존에서 보실 수 없던 새로운 라인을 팔에서도 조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 사이드에는 지퍼로 된 절개가 있어요. 그래서 오픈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특이한 거는 요 이제 점퍼는 이제 가디건이랑 같이 세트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제 뭐 환절기나 이럴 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뭐 후드도 달려 있는데 이게 탈부착이 되네요. 음. 그럼 요거는 한번 직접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제가 안에 이제 셔츠랑 타이를 입고 있어가지고 요 가디건이 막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이 가디건 생각보다 되게 예쁘거든요. 약간 소매가 조금 짧아요. 그래서 안에 이제 뭐 요즘 같은 날씨에는 폴라나 뭐 반팔 티셔츠, 긴팔 티셔츠를 입으면 되게 귀엽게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세트니까 이 후드를 같이 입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요 스냅 버튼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일 분 들어왔어요.
보시면 이게 사실 크게 뭔가 달라지는 것 같지 않게 보일 수도 있는데, 원래 이런 스냅은 보통 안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달라지는 선을 쉽게 보실 수 없는데, 이렇게 외부에 이 스냅을 장착함으로써 요것 또한 약간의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 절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남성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약간 엉덩이를 덮는 점퍼를 입거나 하면 이제 앉았을 때 약간 불편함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지퍼 절개가 있으면 그런 부분을 조금 해소할 수 있고, 이 밑부분이 이제 앉았을 때 조금 구겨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절개로 연 다음에 이렇게 앉으면 구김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에 뭐 정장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캐주얼하고 베이직해 보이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게 요 후드에 요 스카치 포인트가 있어서 약간 발광이 되거든요. 어, 이렇게만 해도,
모자 떨어지냐고 모자 떨어지면 할 수 있냐고.
응? 아, 네.
아, 요건 다른 질문.
아, 모자 탈부착이 됩니다. 한번 지금 빼볼까요? 저도 궁금해서. 어, 이거 질문.
질문 읽으시고.
네, 어, 선, 에스유엔 분이 질문해 주셨는데, 커멜은 원래 할인 안 하죠? 라고 해주셨는데, 원래 할인 안 하는 브랜드가 맞고요. 근데 이번 이 라이브온을 통해서 특별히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에 한해서 특별 할인을 진행을 하고요. 추가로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쿠폰까지도 발행이 되니까 꼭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후드를 빼줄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후드 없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카라 부분도 컬러감이 약간 달라서 이렇게 세워도 세워서 뭐 집업을 해도 예쁠 것 같고, 그죠? 약간 차이나 카라처럼. 네, 카라가 뭐 내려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약간 요렇게 입으면 그런 버버리 트렌치 느낌이 살짝 나기도 하네요.
정장 입어도 어울려요.
네.
이 제품은 원래 이제 오십오만 원대 가격인데 현재 할인을 엄청 해서 이십칠만 원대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또 말씀드린 것처럼 쿠폰을 받으시면 추가로 칠에서 구 퍼센트 할인이 더 진행이 됩니다. 잠깐만요. 저는 이렇게 세트로 구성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얇은 류의 어, 사파리 점퍼를 입었을 때는 사실 환절기 때는 조금 추울 때도 있거든요, 겨울에. 근데 이런 가디건이랑 같이 믹스 매치를 하면 그런 추위도 견딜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입다 보, 보다가 봤는데 이렇게 안에 약간 그린톤의
아까 개울게.
네, 색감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후드 사파리 점퍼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색감이 그냥 봤을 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제가 이제 방송 전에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이래 약간 스카이 블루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앞서 입었던 것보다는 기장감이 좀 짧아서 좀 더 스포티하고, 어, 안쪽에 뭐 그런 운동을 하실 때, 요즘 같은 날 아침이나 저녁에 운동하실 때 조금은 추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가볍게 아까보다는 좀 본 전 상품은 조금 캐주얼하고 이 제품은 좀 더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 제품도 색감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아요. 기존에 뭐 블랙이나 뭐 그레이 많이 입으실 텐데 이런 색감도 좀 더 포인트 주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바깥쪽에 스냅이 있어서 조금 약간의 다른 디테일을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뒷모습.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잘 보이나요? 여기 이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요걸로 이제 허리 라인을 조금 더 줄여서 입으실 수 있는, 왜냐면 그냥 보기에는 조금 약간 펑퍼짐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요걸로 조절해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백 사이즈인데 제가 평상시에 한 백 정도 입거든요. 백에서 백오 정도? 왜냐면 이런 아우터는 조금 크게 입어야 요즘 트렌드에 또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사이즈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백 사이즈로? 정 사이즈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입을 거 있어요. 요 제품이 원래 이제 사십이만 구천 원대 가격인데 할인을 해서 이십일만 원 정도 가격이네요. 여기에 이제 또 추가로 칠에서 구 퍼센트 지금 구매하시면 더 할인이 되니까, 개인적으로는 이런 점퍼류는 뭐 이십만 원대에서 조금 더 할인이 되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특히 방금 보여드린 제품은 이십만 원 언더로도 가능하시니까 적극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사이드 스트랩 와이드 팬츠인데, 아, 전 사실 요거를 굉장히 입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뭐 괜찮으시면 직원분한테 한번 요청을 드릴 건데, 왜냐하면 제가 이제 뭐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통이 큰 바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편하기도 하고. 근데 요 제품은 단순히 통만 큰 게 아니라 뒤에 보시면 포켓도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포인트는 요 벨트죠. 이제 이게 뭐 실제로 허리를 조이거나 하는 벨트는 아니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로서 이제 은장 이렇게 돼서 입었을 때 좀 더 센스 있는 그런 와이드 팬츠를 원하시면 이 제품으로 선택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이거 한번 입어봐 주실 수 있나요? 네, 이따가 입고 나오신 걸로 핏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어 이제 십일만 구천 원인데 할인을 통해서 구만 원대까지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계절이 봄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봄에는 이제 셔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자켓도 입을 수 있고 하지만 셔츠가 어쨌든 베이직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음, 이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이크로 체크 밴드넥 셔츠인데 보시면 이제 목에서부터 중간에 끊기는 게 이제 헨리넥 셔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의 셔츠들은 이 버튼이 끝까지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중간에 끊김으로써 조금 더 어, 캐주얼한 느낌을, 그리고 약간은 유니크한, 왜냐하면 기존 아이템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차별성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소재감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약간 그 엠보싱이 있다고 해야 되나? 조금 도톰한 그런 소재감이에요. 그리고 이제 흰색과 화이트와 그레이의 조합으로 체크가 은은하게 있어서 네. 일반적으로 입으시는 셔츠에서 보통 저도 이제 보시면 이제 흰색 셔츠 이런 류를 많이 입는데, 왜냐면 이런 게 사실 좀 무난하긴 해요. 도전하기가 저도, 저도 어려워서. 근데 이런 제품은 집안에 한두 개씩 꼭 갖고 있으면 언제든지 미스매치해서 입을 수 있는데 나오셨네요. 저희의 모델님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를 어, 이렇게 보시면 약간 와이드한 핏이 볼 수 있거든요. 네, 핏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 이제 버클, 요게 포인트 같은데 요런 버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어떻게 보면 벨트 대용처럼 해서 나와 있는 스타일이라 어떻게 보면 벨트 따로 없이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네네, 그렇죠. 아, 말씀 되게 잘하시네요. 한번 뒤돌아서 한번 봐주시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포켓도 너무 귀엽고요. 저는 제가 가능하면 제가 입고 싶네요. 잘 보이시나요? 버클 이렇게.
롤업한 것도 너무 귀여워요.
네. 그리고 또 센스 있게 롤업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귀엽네요. 이 톤이랑 뭐, 버-, 뭐 포켓이랑 벨트, 이 롤업까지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뭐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차이나 카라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넥타이를 매지 않으면 이런 차이나 카라를 되게 선호하는 게, 어 이제 카라가 달려 있으면 조금 제가 이제 목이 엄청 긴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목이 상대적으로 길어 보여요. 저도 집안에 이런 화이트나 뭐 스카이 블루 이런 기본템으로 이런 차이나 카라 셔츠는 뭐 한두 개씩 꼭 있는 편이고요. 그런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약간 버튼이 좀 특이하네요. 여기 일반 버튼은 여기 있는데 끝에 버튼이 물결 표시로 돼 있어서 반짝반짝거리고 예쁜 것 같습니다. 요런 셔츠는 제 생각에는 뭐 이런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자켓이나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제 블랙이나 그레이 톤의 정장 자켓은 많이들 갖고 계시니까 그런 거랑 베이직하게 이렇게 코디를 하시면, 단추는 제 생각에는 꼭 한두 개는 꼭 풀어야 됩니다. 남자의 상징은 전 단추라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안 풀려가지고 한두 개 정도 푸시면, 그죠? 그냥 일반 자켓에 이너만 입었을 뿐인데 굉장히 캐주얼하고 좀 세련된 느낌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참고로 이 제품도 커스텀멜로우 자켓입니다. <laughs> 이 제품이 이제 십오만 구천 원인데 이번 이제 방송을 통해서 할인까지 받으시면 한 칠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데님 밴드넥 셔츠인데요. 이 제품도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과 차, 같은 차이나 컬러인데 조금 보셨을 때 다른, 다른 거는 이 제품은 일반 셔츠처럼 이제 버튼이 끝까지 내려와 있고요. 근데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은 이제 중간에서 끊기는 헨리넥으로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기도 이제 소매에 버튼이 있는데 아까는 화이트였다면 블루가 가미되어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셔츠가 진짜 코디하기 편하실 것 같으세요. 왜냐하면 이제 데님 뭐 워싱된 셔츠는 보통 남성분들 카라로 된 거는 한두 개씩 갖고 계시잖아요. 저도 갖고 있는데 이 제품은 제가 갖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워싱이 더 들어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류는 뭐 청바지건 뭐 슬랙스건 면바지건 어디에나 입어도 어울릴 것 같은데, 기존에 갖고 계시던 제가 갖고 있는 것과 다른 거는 이런 버튼이나 그런 디테일, 뭐 워싱의 디, 뭐 색감 정도가 좀 다른 것 같아서 충분히 어, 하나 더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특징은 이제 가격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십구만 구천 원에서 구만 원 초반까지 구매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거의 뭐 절반 이상으로 할인된 가격인 거죠. 그래서 이런 제품은 뭐 일반 이런 슬랙스를 매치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괜찮을 것 같고, 아까 뭐 이런 청바지랑 매치를 하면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하고 가벼워 보이는 경쾌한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오늘 소개해드렸던 제품들 중에서 저는 어 지금 이제 제가 입고 있는 것과 좀 생각을 해보자면 이 아이템이 가장 괜찮지 않나. 왜냐하면 일단 두 개거든요. <laughs> 두 개예요, 두 개. <laughs> 네, 일단 양이잖아요. 질도 중요하지만 양이기 때문에 일단 두 개라서 참 좋고, 그리고 일단 제가 기존에 봤던 뭐 이런 사파리 뭐 이런 류의 점퍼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디테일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고, 버튼도 이게 빛에 반사돼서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제 고급진 종류의 버튼과 지퍼라서, 네, 보이시나요?
기존에 비슷한 류를 갖고 계시더라도 이 제품은 조금 더 다양한 그런 연출, 그리고 좀 디테일한 면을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 더 입어봐 주세요.
한 번 더요? 알겠습니다. 요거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입어보겠습니다.
두 번 입었는데 귀여운데?
아, 그런가요? 여기 위에 한번.
완판돼서
아, 참고로 이 제품은 작년 십구 년 에스에스에 완판이 돼서 다시 reorder를 한 제품으로 그만큼 네, 커스텀 멜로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이라고 하네요.
고리는 왜?
요거요. 요고리는 왜 있는 건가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디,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닐까요? 뭐 이제 밤에 이렇게 지퍼 어딘지 찾기 힘들 때 이렇게 <laughs> 뭐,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지금 이분 이런 제가 입고 있는 스타일 때문에 그런지 이런, 이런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소재가 되게 얇아요. 엄청, 엄청 얇거든요. 보시면 거의 이제 한 겹 정도로 보시면 돼서 뭐 트렌치, 뭐 바람막이 정도로 두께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소재를 조금 보자면 약간 은은한 광이 살짝 나거든요. 이게 그 원사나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실이나 면에서부터 가공을, 후가공 처리를 이제 그런 코팅을 살짝 한 거라서 조금 더 기존에 뭐 코팅이 돼 있지 않은 제품에 비해서는 좀 더 뭐 은은한 광택과 뭐 우아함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을 마지막에 좀 정리를 해보자면 저의 one pick은 <laughs> 요거였고요. 일단 양, 예, 가디건, 네. 요거는 이제 오십오만 원대 가격에서 이십칠만 원까지 가는데 오늘 구매를 하시면 뭐 이십만 원 초반까지 내려가실 것 같네요.
가디건 하나당
그러니까요. 이십만 원 초반대면 사실 커스텀멜로 가디건 혹은 다른 브랜드 요 정도 가격인데 한 제품의 가격으로 사파리 점퍼까지. 아, 요거는 강추합니다. 진짜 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 뭐 트레이닝복을 함께 매치할 수 있으면 좀 더 캐주얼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요런 류의 제품에 중요한 게 이런 포켓이거든요. 포켓이 네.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나 있거든요. 총 네 개나 있죠. 그래서 남성분들은 보통 지갑이나 핸드폰 이제 주머니 넣고 다니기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데 넣고 집업을 해버리면 훨씬 좀 더 스포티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차이나 컬러, 칼라 셔츠는 뭐 집안에 남성, 이제 패션을 좋아하는 남성이라면 꼭 한 개씩은 가지셔야 될 것 같고, 요런 류의 이제 약간의 그 엠보싱이 들어가 있는 체크 무늬는 이게 자칫 잘못 보면 조금은 없어 보일 수 있는데, 근데 색감이 그렇지 않아요. 약간의 화이트와 그레이가 막 엄청 세게 대비되지 않는 색이라서 어디 입어도 캐주얼하게 일반 화이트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네, 십오만 구천 원인데 지금 칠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이번 방송을 통해서 구매하시면 칠만 원 정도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이 제품도 네, 비슷한 류의 가격이죠. 네, 이것도 이건 십구만 구천 원인데 지금 판매 가격은 구만 칠천 원에서 뭐 할인하면 구만 원 그 이하로 조금 내려갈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바지가 사라졌네요. 제가 생각한 커스텀멜로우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이제 스티치가 있는 니트인데, 요 니트랑 아까 입으셨던 요런 와이드 팬츠를 딱 입었을 때 제 생각에는 좀 더 심플한 그런 커스텀멜로우의 iconic한 제품이 아닐까. 되게 그냥 봤을 때는 사실 베이직하거든요. 근데 스티치랑 허리에 이런 벨트가 포인트로 있어서 딱 봄날씨 입었을 때 꾸안꾸라고 하죠. 꾸민 듯 안 꾸민 듯. 네. 그런 느낌을 가장 살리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제가 인지역 행사, 행사장에서 안 그래도 뵀어요. 근데 홍영표 의원님 모시고
그래서 엘롯데 온을 통해서 어, 롯데백화점 인천점 커스텀멜로 제품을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 제품들도 워낙 뭐 괜찮고 퀄리티도 좋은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번 방송을 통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정말 너무나도 예쁜 커스텀멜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매장 매니저님께서 직접 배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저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